안녕하십니까. 나노바이오연구센터의 장영수 책임연구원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료는 설치류 기피용 조성물 특허 기술이 되겠습니다. 기술 개요입니다. 설치류에 의한 농가 피해의 심각성이 대두되고 있고 설치류에 의한 피해율이 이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으며 특히 곤포, 사일리지 손실액이 삼조 칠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질병이 크게 유발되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로 보툴리즘이나 유방염이 되겠습니다. 기술의 특장점입니다. 기술은 차조기를 사용하였고 초임계 유체 추출 기술을 이용하였으며 이 기술을 가지고 구조 분석을 하였으며 경시 안정성 등을 통해서 제형화 기법을 확립하였습니다. 기술의 특장점입니다. 초임계 유체 추출을 통한 조성물을 추출하였고 차조기 초임계 유체 추출물은 사십 도에서 육십 도씨, 압력은 이백 도에서 사백 도 조건에서 추출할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차조기 유래 설치류 기피용, 기피용 조성물은 차조기 초임계 추출물, 페릴알데하이드, 시트랄, 알파 테르피네올로 구성된 선택되어진 하나 이상을 포함하는 설치류 기피용 조성물이 되겠습니다. 기대 효과입니다. 천연물 유래 저독성 원료 개발 산업화함으로써 설치류 기피제 원재 수입 대체 효과 및 수출에 의한 국제 수지 향상, 천연물 식물체를 이용하여 기피제가 개발됨으로써 기존 약제의 저항성 문제와 잔류 문제를 해결하고 천연물 유래 새로운 모핵 화합물 선발 기술 발전을 유도하여 새로운 기피제 개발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시장 동향입니다. 농업용 필름 규모 약 이천십칠 년부터 십이억 달러에서 이천십구 년 십사억 달러로 상승하였으며 연평균 오 점 오 퍼센트 상승률을 보이고 있으며 현지에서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적용 분야입니다. 적용 분야는 앞서 설명해 드린 것 같이 천연물 기피제가 함유된 사일리지 필름을 개발하는 것을 적용할 수 있고 아래에 보시는 표가 그 내용을 도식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기술 완성도 및 지재권 현황입니다. 기술 완성도는 티알엘 오 단계이며 지식재산권 현황은 설치류 기피용 조성물 출원번호 이천십구 년에 출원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